스푸티피가 뭔 뜻이지? 어, 뭐, 어, 뭐지? 버섯도 아닌 것이 뭐지? 오, 뭔가 고퀄이야. 뭐지? 게임의 목표가 뭐지? 뭔가 고퀄인데 내가 뭘 하는지 모르겠어. 그냥 약간 놀이공원 온 느낌이야. 계속 이거만 먹는 건가? 약간 지금 소, 소닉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아, 노래 앱이에요? 아, 노래 앱이야. 스포티피가. 천 개? 아, 노래가 나오고 있구나 위에. 아하, 저작권 걸리겠네. <laughs> 뭔가 고급스러운데 어, 뭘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 노래 드, 노래를 계속 레벨 오르면 노래가 바뀌는 건가? 그거 들으려고 하는 건가? 약간 소닉 플러스 노래 느낌인가? 잠깐 멈춰. 오케이, 가자. 저기다. 아! 오케이, 이거다. 안돼! 스발! 다시. 오케이. 이번에 성공한다. 어. 아, 이거 오른쪽으로 갈까? 이건가 본데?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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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목표는 저 탑이다. 마치 신의 탑이듯이. 간다. 제발, 제발, 안돼! 아, 열받네요.
뭐지 저게? 가자. 같이 도전하자. 다같이 탑을 향해 가는 거야. 딱 두 번만 더 도전, 도전할게요. 어. 그 이상 하면 멘탈이 갈릴 것 같아요. 어, 가자. 다 같이 도전하자. 가자. 먼저 선빵 뛰어. <laughs> 누가 더 멀리 가나 하자. 선빵 뛰어. 어, 저 친구 떨어진 것 같은데 안 보이는데? 어. 여기까지 온 사람 와봐. 떨어졌고. <laughs> 저 친구 지금 어, 어디로 갈지 몰라요. 계속 한 자리씩 뛰고 있어. <laughs> 와, 이쪽이야. 여기야. 그, 그렇, 그렇, 오, 한 명 왔고, 두 명 왔고, 오, 간다. 아씨, 여기 나도 실패한 데 아니야? 잠깐, 이거 뭐지? 어, <laughs> 못 밟고 떨어졌어, 친구. 아, 잠깐만, 여기는 나도 좀, 어, 아, 이거 맞겠지? 구름! 그렇지. 어씨. 그렇지. 그렇지. 와봐. <laughs> 나 여기까지 왔어. 어. 어, 뭐야. 한 방에 성공한다고? 이거를? 나도 엄청 힘들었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거? 왠지 왼쪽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지 않아? 그렇다고 저기를 한 방에 갈 수는 없고. 아, 설마 나무도 밟아지나? 어? 된, 되는데? 어? 설마 저쪽까지인가? 아, 저거 밟을 수 있을까? 아, 아 아니면 나락인데? 아, 일단 요거 봐 있죠. 안전하게.
핫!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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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어, 나! 아, 뭐가 잠겼는데? 이거 점프가 안 되나 본데? 잠겼는데? 아, 레벨 올려야 되나 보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이다, 답은. 가자. 내가 제일 멀리 올라온 건가? 합! 합드! 합드! 아씨, 왜 점프가 안 돼, 이게? 여기야. 잠겨서 점프가 안 돼서 오늘 못 올라가잖아. 합드! 어차피 못 올라가는 거 죽자 살자로 가자. 잠깐, 이것도 잠겼는데? 아, 이게 뭐 풀어야 되네. 능력, 능력 부족이네. 아, 이제 안 타지네. 내 능력보다 높은 데로 와버렸네. 오, 쉣. 오, 쉣. 오, 오. 허, 아우, 쉣. 하, 너무 능력보다 높은 데 와버렸다. 아, 요렇게 해서 키워서 뭔가 이제 점프 이런 걸 업그레이드 해서, 아, 레벨업이 있네. 어, 이렇게 레벨업을 해서, 어, 뭐야, 나 이상한 데 왔어. 오, 야, 뭔가 게임 느낌이 다르다. 오, 씨, 결국 내가 제일 높은 데 왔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 인생 성공했네. 어, 어, 저 인생 성공했습니다. 어, 레벨도 올랐고. 어, 일단 여기까지 합시다. 어, 뭔가 좀, 어, 많이 올리면은 감성이, 어, 남다르네, 게임이. 어, 게임 감성이 좀 남다르네. 여기서 업그레이드 같은 거 하는 건가 본데? 음, 아닌가? 어, 뭔가 감성이 남다르네.